실질적으로 이제 그 믿음을 정말 갖고 한 거는 이제 독일 유학 가서, 네, 가서 좀 힘들었을 때 사실은 이제 되게 심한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이제 도망치듯이 간 유학 생활이었어요.
독일 유학 가서. 어,
근데 이제 그 독일 유학 생활 하면서 제가 이제 교회는 다녔어도 새벽 기도는 안 다녔었거든요.
어, 네.
근데 독일 생활하면서 워낙 시간도 많고 이제 이제 할 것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따라다녔어요.
어, 네.
그 친구 따라서.
어, 어,
네, 거기에서 뭐든 다 끝은 있는 법이다.
맞아요.
그리고 이런 힘든 것도 잘 이겨내다 보면 다음에 더 힘든 것도 아무렇지 않게 될 거다.
음,
다, 다 함께 이거를 혼자 극복한다는 게 아니라 함께 다 세 개가 다 힘들어하고 있는 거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나눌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나눌 수 있는 힘든 거죠.
맞아요. 아,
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 당연히 함께 이겨내는 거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지 않나 생각해요.
어,
제일 중요한 건 뭐 사실 기도가 제일 중요해요. 왜냐면은 안 될 게 없다고 생각해요.
어,
나쁜 것도 좋게 바꿔주시고, 네, 그래서 지금 저도 잘 돼도 감사, 안 돼도 감사하게 되더라고요.
맞아요.
사업하면서.
어, 대단하시네요.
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제 가정이 바로 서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 아,
그래서 이제 남편도 아무래도 이제 외국 사람이다 보니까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리고, 그래서 이제 일 순위는 이제 남편, 가정 먼저.
그쵸.
저 개그우먼 김혜선은 됩사랑 캠페인을 응원합니다. 나도 사랑합니다.